안녕하세요, 노냐티입니다. 오늘은 종이 스퀴시 소개랑 준비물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킨더조이 여자 거랑 남자 거, 그리고 또 요거는 프링글스랑 M&M, 이게 제일 큰 거예요. 그리고 스팸이랑 뭐지? 삼각김밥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준비물은 뭐지? 가위랑 종이랑 그리고 또 색연필, 사인펜, 테이프, 박스 테이프랑 얇은 테이프, 솜.
색연필, 테이프, 솜.
솜 안 넣어도 되고 비닐 넣어도 됩니다. 자, 근데 공기는 빠져나갈 수도 있으니까 안 돼요. 자, 이렇게 준비물 다 했으니까, 말해줬으니까 이대로 끝내기 너무 아쉬운데요. 자, 그러면
촉감을 하나씩 보여주세요.
촉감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느낌.
자, 보이시죠? M&M, M&M. 이거 느낌 훨씬 좋습니다. 안에 솜을 넣어서. 저희는 솜을 넣어요. 저희 집에 있잖아, 솜이 원래 많이, 많이 있었는데요. 어쩔 수 없이 이케아에서 산 베개를 잘라서 안에 있는 그 솜으로 했습니다. 그 장면은 제가 안 봤어요.
프링글스도 보여주세요.
프링글스.
네.
프링글스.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막 거꾸로 돼 있는데 이게 이렇게 카메라 화면으로 보면요 잘 보여요. 프링글스라고. 프링글스.
프링글스도 한번 눌려줘.
프링글스.
와.
프링글스 만든 사람이 얘예요. 근데 계란, 구운 계란이 만들었어요. 자, 킨더조이. 킨더조이가 대박이에요. 이거 저는 촉감도 좋고요. 아, 이건 진짜 같아요. 그리고 있잖아요, 이거 손잡이 부분. 와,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벌리는 것까지 잘 보세요. 벌리는 거, 벌리는 것까지. 그리고 이건 여자 거. 여자 거도 마찬가지로 똑같죠? 여자 거도 마찬가지로 손잡이 있고, 네, 딱 보세요. 손잡이, 여기 손잡이 있고, 이것도 벌리는 것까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스팸. 이 스팸 같은 경우는 그냥 만지는 거예요, 그냥. <laughs> 어차피 이거는 뭐 뚜껑 여는 건 그런 건 없는데, 이거 지난 영상은 아니고 있잖아요. 제가 이거 빵꾸 났어요. 어떡해요, 빵꾸 났어요. 자, <laughs> 본인 생각해도 웃기네요. 자, 이거 삼각김밥인데 맛있겠죠? 밥이 뭐랑 뭐랑 해고 이쪽에 이거 김.
어이구 귀엽죠? 이거 제가 만든 거. 자, 이렇게 소개도 다 했어요. 여기에서 가지고 싶은 거 킨더조이, M&M 프링글스, 스팸 삼각김밥, 뭐가 갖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